불가사의 해탈 법문 유마경. 6. 부사의품. 그때 사리불이 이 방 가운데 걸상 등 앉을 데가 없는 것을 보고 생각하기를 이렇게 많은 여러 보살들과 불제자들이 어디에 앉을 것인가 하였다. 유마일이 그의 생각을 알고서 사리불에게 말하였다. 어떠합니까? 인자께서는 법을 구하려고 왔습니까? 걸상에 앉을 것을 구하려고 왔습니까? 나는 법을 위하여 온 것이요 걸상에 앉기 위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습니까? 사리불 존자여, 대저 법을 구하는 자는 몸과 목숨을 탐착하지 아니합니다. 그러니 어찌 걸상에 앉을 생각을 하겠습니까? 대저 법을 구하는 자는 색, 수, 상, 행, 식으로 구함이 있어서는 안 되며 18계와 12입으로서 구함이 있어서도 아니 됩니다. 또 법을 구하는 자는 부처나 법, 스님들의 집착하여 구하여서도 아니 되고 고를 보고 집을 끊고 멸을 증하려고 도를 닦으면서 구하려 해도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 법에는 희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리불 존자여, 법은 적멸입니다. 만일 생멸심을 가지고 행하면 이는 생멸을 구하는 것이지 법을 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법은 물듦이 없습니다. 그러니 만일 법이나 내지 열반이라는 것에 물들면 이는 곧 염착이어서 법을 구함은 아닙니다. 법은 행하는 곳이 없는지라 만일 법을 대상으로 취급하면 곧 대상을 구하는 것이지 법을 구함이 아닙니다. 법은 취하고 버림이 없는지라 만일 법을 취하거나 버린다면 이는 곧 취하고 버리는 것이어서 법을 구함은 아닙니다. 법은 처소가 없는지라 만일 처소에 집착하면 이는 곧 처소를 집착하는 것이어서 법을 구함은 아닙니다. 법은 무위라 만일 상을 따라 알게 되면 이는 곧 상을 구하는 것이어서 법을 구함은 아닙니다. 법은 머무를 수 없는 것이라 만일 법에 머물게 되면 이는 곧 법에 머무는 것이어서 법을 구함은 아닙니다.
법은 보고 들으며 깨달아 아는 것이 아니라 만일 보고 들으며 깨달아 아는 것을 행하게 되면 이는 곧 보고 들으며 깨달아 아는 것이어서 법을 구함이 아닙니다. 법은 무위라 만일 유위를 행하게 되면 이는 곧 유희를 구하는 것이어서 법을 구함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리불 존자여, 만일 법을 구하는 자는 온갖 법에 있어서 응당 구하는 것이 없어야 합니다. 유마힐이 이 말씀을 말할 때 500명의 하늘 사람들이 모든 법 가운데에서 법의 눈이 청정함을 얻었다. 그때 장자 유마힐이 문수사리 보살에게 물어 말하였다. 인자여, 당신은 한량없는 천만억 아승지의 국토들을 유력하였을 것이니 어떤 불국토에 좋은 최상의 미미한 공덕을 성취한 사자좌가 있습니까? 거사여, 동방으로 36개의 항하사수와 같은 국토를 지나가면 수미상이란 세계가 있으며 거기 부처님이 계시니 이름이 수미등왕입니다. 이제 현재 그 부처님의 몸 길이는 84,000요순이고 그 사자좌의 높이도 84,000요순이어서 장엄하게 꾸민 것이 제일입니다. 이에 장자 유마힐이 신통력을 나타내니 즉시에 저 부처님이 32,000개의 사자좌를 보내주었다. 높고 넓고 엄정한 사자좌가 유마힐의 방에 들어오니 여러 보살들과 큰 제자들과 제석천왕과 범천왕과 사천왕들이 전에는 일찍이 보지 못하던 것이었다. 유마힐의 그 방도 넓고 넓어서 32,000개의 사자좌들을 다 받아들여도 조금도 방해됨이 없었다. 그리고 또 비아리성과 염부제 등의 사천하도 또한 좁아지거나 촉박하여짐이 없어서 모두 예전대로 보이었다. 그때 유마힐이 문수사리 보살에게 말하였다. 어서 이 사자좌에 오르십시오. 여러 보살 등 상인들과 더불어 함께 앉으십시오. 마땅히 스스로 몸을 세우기를 저 걸상의 높이처럼 하십시오. 신통을 얻은 보살들은 곧 스스로 형체를 변하여 32,000유순이 되어서 사자좌에 앉았지만 새로 발심한 보살들과 부처님의 큰 제자들은 모두 오르질 못하였다. 그때 유마힐이 사리불에게 말하였다. 이 사자좌에 오르십시오. 거사여, 이 사자좌가 너무나 높고 넓어서 내가 오르질 못하겠소.
그렇습니까? 사리불 존자여, 수미등왕 부처님에게 예배를 올리면 저 사자좌에 올라가 앉을 수가 있습니다. 하니 이에 새로 발심한 보살들과 큰 제자들이 곧 수미등왕 부처님에게 예배를 올리고서 문득 사자좌에 올라가 앉게 되었다. 사리불이 말하였다. 거사여, 전에는 일찍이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작은 방 안에 저렇게 넓고 넓은 사자좌들을 받아들였으면서도 비아리성이 조금도 방해됨이 없었고 또는 염부제의 취락이나 성읍과 그리고 사천하와 모든 용이 모든 천이 용왕 귀신들의 궁전들도 또한 좁아지거나 촉박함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리불 존자여, 모든 불보살들에게 해탈이 있으니 부사의라고 이름합니다. 만일 보살이 이 해탈에 머물러 있는 자는 수미산에 높고 넓은 것을 가지고 겨자씨 가운데 들여놓아도 그 씨가 더 커지거나 줄어지는 것이 없어서 수미산에 으뜸되는 산으로서도 본 모양은 예전과 같습니다. 그리고 사왕천이나 도리천의 여러 하늘들도 겨자씨 속에 자기들이 들어간 것을 깨달아 알지 못합니다. 오직 제도를 받을 자만이 이에 수미산이 겨자씨 속에 들어갔음을 볼 것입니다. 이를 불가사의 해탈 법문이라 이름합니다. 또는 네 개의 큰 바닷물로 하나의 털구멍에 넣어도 물고기와 자라와 큰 자라와 거북 등 물에 사는 습성의 무리들을 어지럽히지 아니하면서 그 큰 바다의 본 성품은 이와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용과 귀신과 아수라들도 자기들이 그 털구멍 속에 들어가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여서 이러한 중생들이 조금도 괴롭히지 않습니다. 또 사리불 존자여, 이렇게 불가사의한 해탈에 머무는 보살은 삼천대천 세계를 끊어 취하기를 마치 도자기를 만드는 사람이 숙륜을 돌리듯 하여서 보살의 오른손바닥 가운데 삼천대천 세계를 들어 던져서 항하사와 같이 많은 세계 밖으로 던져버려도 그 가운데 있는 중생들은 자기들이 가고 어디로 갔는지를 깨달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삼천대천 세계를 다시 본래 있던 대로 도로 두어도 그 속에 있던 사람들로 하여금 도무지 가고 온 생각을 할 수 없으며 이 세계의 본 모습도 전과 같습니다.
또 사리불 존자여, 혹은 어떤 중생이 이 세상에 오래 살기를 바라고 제도할 자에게는 부사의한 해탈에 머무른 보살은 곧 7일을 연장하여서 한 겁을 만들어서 그 중생에게 한 겁이라고 생각하고, 혹은 어떤 중생은 이 세상에 오래 살기를 원하지 않아서 한 겁을 단축시켜서 7일을 만들고서 그 중생에게 7일이라고 일러줍니다. 또 일체의 불국토를 장엄스럽게 꾸미는 일로서 어떤 한 나라에 모아있게 하여서 중생들에게 그를 보여줍니다. 또 일체 불국토의 중생을 자기의 오른손바닥 위에 두고 시방세계로 날아다니면서 이르는 데마다 일체 중생들에게 두루 보여줍니다. 그러면서도 본래에 있던 곳은 조금도 움직이지 아니합니다. 또 시방세계의 중생들이 모든 부처님에게 공양 올리는 도구를 보살은 한 털구멍에서도 다 볼 수 있게 하고 시방국토의 해와 달 별들을 한 털구멍에서 다 보게 됩니다. 또 사리불 존자여, 시방세계에 있는 모든 바람을 다 능히 자기의 입 가운데로 빨아들이면서도 그러나 자기의 몸이 조금도 손상되지 아니하고 그리고 밖에 있는 모든 나무들도 또한 꺾여 없어지지 아니합니다. 또 시방세계가 겁이 다 되어 겁화가 모조리 태워 없앨 때에 그 많은 불을 자기의 뱃속에 넣어도 불타는 일이 없습니다. 또 하방으로 항하사와 같은 수없는 모든 불세계를 지나 하안 불국토를 취하여 상방으로 들어올리어서 항하사와 같은 수없는 세계를 지나가기를 마치 침이나 봉을 가지고 한 대추잎을 들어올리듯이 하고도 괴로워하는 일이 없습니다. 또 사리불 존자여, 부사의 해탈에 머무른 보살은 능히 신통으로서 부처님 몸이나 벽지불, 성문, 제석천왕, 전륜성왕의 몸을 나타냅니다. 또는 시방세계에 있는 것의 모든 음성에서 최상의 음성이나 중간 음성, 최하의 음성, 부름으로 만들어서 무상의 도리와 고, 공, 무아의 도리를 연설하여 내는 음성이 되게 합니다. 그래서 시방세계의 모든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갖가지의 법을 그 가운데서 널리 다 듣게 합니다.
사리불 존자여, 내가 이제 보살의 부사의 해탈력을 간략하게 말했습니다만 만일 이를 자세하게 말하려면 식업을 다하도록 말하여도 다하지 못합니다. 이때 큰 가섭이 보살의 부사의 해탈 법문을 듣고서 일찍이 잊지 않았던 것이라고 찬탄하였고 사리불에게 일렀다. 비유하면 마치 어떤 사람이 눈먼 자 앞에서 온갖 색상을 나타내 보이지만 저 눈먼 자가 보지 못한 것과 같아서 모든 성문들이 이 법문 듣는 것도 마찬가지다. 지혜 있는 자가 이 법문을 듣고 니라서 안욕보리의 마음을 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들은 어찌하여 그 삼보의 뿌리를 길이 끊었기에 이 대승에 대하여는 이미 썩어 없어진 씨앗과 같게 되었습니까? 그러니 모든 성문들은 이 부사의 해탈 법문을 듣고서는 모두 통곡하여 우는 소리가 삼천 대천세계를 진동해도 시원치 않을 것이요, 모든 보살들은 응당 크게 기뻐하여 경사로 여기어 이 법문을 정리하여 받을 것입니다. 그러니 만일 보살이 법문을 믿고 이해하는 자에게는 모든 마들도 어떻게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큰 가섭이 이렇게 말하였을 때 32,000명의 하늘 사람들이 모두 안욕부리심을 내었다. 그때 유마힐이 큰 가섭에게 말하였다. 인자여, 시방에 한량없는 아승지 세계 가운데 마왕으로 있는 자들은 대개 이 부사의 해탈에 머무른 보살이어서 방편력으로서 중생들을 교화하려고 마왕의 몸을 지은 것입니다. 또 시방세계에 한량없는 보살로서 혹은 어떤 사람에게 쫓아가 손발과 귀와 머리, 눈, 골수, 뇌, 피, 살, 가죽, 뼈 또는 취락과 성읍, 처자, 노비, 코끼리, 말, 수레와 금은, 유리, 자거만호, 호박, 진주, 가패, 의복, 음식 등을 구걸하는 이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구걸하는 자는 대개 사이할 수 없는 해탈에 머무른 보살들로 방편력으로서 그들에게 가서 시험하여 그의 마음을 더욱 굳게 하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사의 해탈에 머무른 보살은 위력에 힘이 있기 때문에 일부러 핍박한 짓을 하여 모든 중생들에게 이와 같이 어려운 일을 보이는 것입니다.
범부들은 비열하여서 힘과 형세가 없기 때문에 능히 이렇게 보살들을 핍박하지 못합니다. 비유하면 마치 용과 코끼리에게 차고 밟히는 짓에 노새나 나귀들로서는 감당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를 이름하여 사해할 수 없는 해탈에 머무른 보살의 지혜 방편문이라고 합니다.